결과적으로 제, 제대로 방송실 안을 확인할 틈도 없이 스프링클러가 작동됐고 저희는 한 수 없이 잠깐 나가 있어야만 했죠. 그에 맞춰 강한 세기의 스프링클러가 벽면에 그려진 물감을 모두 씻어내 시체가 사라지고 원래 있었던 창고문이 나타났어요. 이건 그림 트릭을 생각하지 못했다면 절대로 풀 수 없는 트릭이었을 거예요. 이때 물감이 바닥에 흘러내려야 정상이었겠지만 이를 예상한 범인이 소품용 천을 벽면에 가져다 두었기 때문에 천이 물감을 전부 흡수해 별다른 흔적이 남지 않았어요. 이 천은 원래부터 무대 디자인용으로 사용되었는지 얼룩이 많았고 물감이 섞였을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죠. 오토리 씨가 사라진 걸 눈치챈 저희들은 그를 찾아다니던 중 마침내 동쪽 방송실 창고에서 시체를 발견하게 돼요. 이로써 범인의 밀실 트릭은 완성. 저희는 마치 시체가 불과 수분 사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한 것만 같은 착각을 하게 됐죠. 사실 범인도 유능했지만 모든 건 뒤에서 범인을 도와준 산노지 씨의 계획이었어요. 범인은 그저 산노지 씨가 시킨 대로 했을 뿐. 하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범인이 자신의 손으로 오토리 씨를 죽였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요. 마지막 보이드이기도 했던 범인, 오토리 씨를 잔인하게 살해한 진범의 정체는 상상도 못한 정체. 니지우에 이로하 당신입니다. 아이고, 가는구나. 진짜 가는가 보다. 얼빵 이제 안녕이구나. 당신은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아이고, 간다 간다. 찌찌. 끝나버렸네. 빰. 삐. <laughs> 아, 기분 나빠. 삐야 삐. 아, 떼레떼떼. 이 돈 어디다 쓰냐? 아이고, 의미 없다.
아, 축하합니다. 당선. 응? 어? 뭐야, 틀렸다고? 뭐임? 망한 거야? 하타, 전멸이구나. <laughs> 니지우에는 범인이 아니었습니다. 범인이 아닙니다. 아니? 뭐라고? 하긴 그래, 좀 이상하긴 했어. 어? 얘가 독을 타다는 증거가 없어. 뭔가 좀 어설프다 싶었더니만 상상보다 못한 전개. 하... 야호, 전멸이구나. <laughs> 뭐, 뭐, 모노크로우 씨? 다시 말해봐요. 니지우에 씨가 검정이 아니라고요? 그럼, 그럼 대체 누가 검정? 역시. 크. 아. 걸려버렸어.
お見事。
뭐야, 뭐야. <laughs> 야, 큰 그림 아주 그냥 오지게 그렸구만. 망했어. 그러게, 너무 그 독에 대한 생각을 조금도 안 했어. 그런 양념만 쳤어? 그냥 음식만 맛있게 해줬네. <laughs> 아, 뭔데?
에? <laughs> 아, 에반데? 아, 에반데? <laughs> 아, 이거 저 삼진 에바로 기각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참. 사노지 씨는 마법을 사용하지 않았다? 부정행위는 없었다. 그는 단지 니지우에 씨를 속이고 독을 탄 것뿐. 아니, 그런 건 더 중요하지 않습니다. 부정이 있었건 없었건 이미 벌어져버린 이 결과는 저희들이 학급 재판에서 패배했다는 사실만을 저희에게 일깨워 주었습니다. 아, 도와줘, 하시에모. <laughs> 우리 다 죽어. <laughs> 하시에모. 도와줘. 머릿속이 하얘집니다. 필사적으로 머리를 굴리려고 해도 아무런 생각도 나지 않습니다. 이어서 몰려오는 것은 끝없는 공포. 클라이막스를 불과 한 걸음 남겨둔 채 모든 것이 끝나버렸다는 허무함. 수분간 물속에서 숨을 참다 마침내 수면 위로 올라가려는 찰나 다시 심해로 빨려들어가는 것만 같은 절망감.
どうしましょうかね。
전멸이야? 야, 전멸 엔딩. 야, 원작에서도 보지 못한 <laughs> 전멸 엔딩. <laughs> 저, 전 살 수 있는 거죠? 죽을 것이다. 그걸 믿었음? 아, 신선한데? 전멸 엔딩? 당신이 무슨 짓을 저지른 건지 알아요? 당신은 마에다 씨를 죽일 수 없을 텐데요. 마에다 씨가 죽어버리면 우츠로님은 부활하지 않는다고요. 뭐?
산노지 씨, 산노지 미카도. 리얼? 전원 전멸? 전멸 엔딩? 리얼로? 와우! 상상도 못한 전개네. 심해 여행? 아, <laughs> 심해라니. 또 물이야. <laughs> 어? 에이? 모임. 아, 모임! <laughs> 뭐야, 뭐야. 오, 경찰 아저씨! <laughs> 경찰 아저씨! 살려줘요! 뭔가 얘도 좀 맛이 갈 것 같지만 <laughs> 살려줘요, 경찰 아저씨! 아, 아, 끝난 거야? 아, 야, 여기서 끝내. 아. <laughs> 이건, 이건 어떻게 된 거야? 이제 알 수 없게 돼버렸네? <laughs> 어우, 야. 생존 보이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laughs> 버그가 돼버렸네? 휴. <laughs> 무도의 가면. 끝난 겁니까? 진짜? 이걸로? 끝난 거야? 아, 야, 또, 아, 정말 감질맛나게 잘 끝냈네. 아, 여기서 끝낸다고?
아, 이제 끝나버렸네요. 야, 좀 허무한 전개가 이어지나 했는데 이런 또 폭풍 같은 전개를 또 이렇게 몰아치네요. 아, 잘 만들었다. 인정. <laughs> 아, 무지 잘 만들었네. <laughs> 어, 야. 네, 좀, 저, 니지우에 좀 심판할 때까지만 해도 아, 좀 아쉬운데 싶은 느낌이 있었습니다만은 마지막에 다 만회했네요. 크, 인정합니다. 아, 너무 재밌게 했어요. <laughs> 육 챕터 너무 기대된다. 아, 언제 기다려 또. 몇 달도 기다려야 되는 거야? 네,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존경스럽네요. 이런 걸 만들어냈다는 게. 아, 이 정도면 원작 전 이겼다고 봐요. 스토리에서는. <laughs> 이겼어, 이 정도는. 어우야. 자, 그럼 일단 네, 챕터 오 플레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챕터 육 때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재밌었습니다.